오토바이 헬멧으로 얼굴을 가린 한 남성이 아파트로 들어서더니 잠시 후 황급히 달아납니다. 36살 김모 씨가 빈집을 털려다 집주인에게 들켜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김 씨는 범행 전 아파트 현관문 앞 천장에 불법 카메라를 몰래 설치했습니다. 현관문 잠금 장치의 비밀번호를 알아내기 위해서입니다. 김 씨는 이 아파트 다른 층에도 불법 카메라를 설치해 금품 400여만 원어치를 훔쳤습니다. 몰래카메라는 이곳에 설치된 화재 경보기와 똑같이 생겨 주민들은 전혀 의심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층 곳곳에서도 불법 카메라를 설치했던 흔적이 남아있어 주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가리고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카메라가 떼어놓는데도 불안해서 항상 둘러보고 그렇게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인터넷에서는 화재 감지기 모형과 같은 위장용 카메라가 버젓이 팔리고 있고 비슷한 수법의 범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반인인데 그냥 구매해도 문제되거나 그런 건 없나요?
전혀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불법이면 저희가 판매를 못하죠.
경찰은 평소 현관문을 여닫을 때 비밀번호가 노출되지 않도록 소지품 등으로 잘 가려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파트 출입문의 비밀번호가 노출돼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따라서 그 아파트 출입문의 비밀번호를 정기적으로 바꿔주시는 등 예방을 좀 하셔야 될.
김 씨는 최근 거제의 한 금은방에도 침입해 귀금속 800여만 원어치를 훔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김 씨에 대해 특수절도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추가 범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